현이 손님, 현이 손님 여기로 오세요. 현이 손님, 현이 손님 여기로 오세요. 현이 손님 여기로 오세요. 여기 오세요. 현이 손님, 현이 손님 여기로 오세요. 현이 손님, 여기 손님 여기로 오세요. 현이 손님, 여기 손님 여기로 오세요. 현이 손님, 현이 손님 여기로 오세요. 마트로 오세요. 현이 손님, 현이 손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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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트로 오세요.
여기 뭐 팝니까?
여기 이양가스 봐요.
저 돈가스 소스 사러 왔어요.
어? 뭔데요?
돈가스 소스요.
돈가스 소스?
네.
근데 여기 빼빼오당 여기 근데 빼빼오는 딱 세 장이에요.
아, 그렇군요. 전 돈가스 소스 사러 왔어요.
네. 근데 여기 한 장에서 세 장까지 봐요. 빼빼오는.
그래서 전 돈가스 소스 사러 왔어요.
근데 이거는 엄청 큰 초코파이예요.
아, 그렇군요.
네.
전 돈가스 소스 사러 왔어요.
돈가스 소스 왜 사왔어요?
돈가스 먹으려고요.
돈가스?
네. 얼마예요?
돈가스 13,907백전입니다.
얼마라고요? <laughs>
13,907원입니다.
여기요.
13,907백전원입니다. 점도 들어가요.
네. 여기요, 돈 받으세요.
이거 너무 비싼 거예요. 빼빼오가 훨씬 안 비싸요.
왜요? 빼빼로 얼만데요?
빼빼오? 이거 3개 다 1전이에요. 1전.
이거 하나만 살게요.
이거, 근데 원래 하얀 거 먼저 사는 건데.
그거 하얀 거 주세요.
하얀 거? 정리 좀 하고요.
얼마예요?
얼마요? 1,000원입니다.
여기요. 1,000원. 이거 샀어요. 안녕히 계세요.
왜? 두둥 연이, 현이 손님, 현이 손님 오세요. 현이 손님, 현이 손님 마트 오세요. 현이.
안녕하세요.
저기는 여기 빼빼오랑 바나나우유랑 초코파이랑 뭐야?
여기 뭐 파나요? 참소스.
짬소스랑 딸기맛 우플레랑 돈가스 소스 이렇게 봐요. 이번에 못 샀던 딸기맛 요플렛이에요. 어때요? 이건 싸고 12개씩 먹으니까 이것도 그건데 마이만 많고 이것도 그냥 1,000원이에요.
얼마예요? 이게 2,000원이요.
네.
근데 저 참소스도 사야 되는데 참소스 얼마예요?
쌈소스?
네.
이건 5,000원입니다.
이게 1,000원, 2,000원, 3,000원, 4,000원, 5,000원 샀습니다. 이것도 샀어요.
이번엔 내가 손님.